시김새. 시김새는 선율을 이루는 앞이나 뒤에서 꾸며주는 장식음을 말하며 음악을 멋있고 화려하게 만들어주는 우리나라 고유의 표현입니다. 시김새의 종류에는 음을 굵게 떨어서 소리내는 떠는소리, 한음 높은 음에서 꺾어내리는 꺾는소리, 음의 끝을 흘러내리는 듯이 내는 흘러내리는소리, 원래의 음을 평으로 내는 소리입니다. 첫 번째로 떠는소리입니다. 떠는소리의 기호는 다음과 같이 음의 밑에 표기하며 음을 깊고 굵게 떨어서 소리냅니다. 손 모양으로도 쉽게 표현할 수 있는데요. 손을 화살표 방향으로 떨면서 떠는 소리를 표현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꺾는 소리입니다. 꺾는 소리의 기호는 다음과 같이 음의 왼쪽에 표기하며 본래 음의 한음 높은 음에서 꺾어내려서 소리냅니다. 손 모양으로도 쉽게 표현할 수 있는데요. 손을 세운 상태에서 화살표 방향으로 꺾어내리면서 꺾는 소리를 표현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평으로 내는 소리입니다. 평으로 내는 소리의 기호는 따로 표기하지 않으며 음을 평으로 소리냅니다. 손 모양으로도 쉽게 표현할 수 있는데요. 손을 평평한 상태로 표현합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떠는소리, 꺾는소리, 평으로 내는 소리를 잘 기억하고 강강술래를 들으며 시김새를 찾아보세요.
강강술래 강강술래 전라도 수영은 강강술래.
네 번째로 흘러내리는 소리입니다. 흘러내리는 소리의 기호는 다음과 같이 음의 오른쪽에 표기하며 음의 끝을 흘러내리는 듯이 소리냅니다. 손 모양으로도 쉽게 표현할 수 있는데요. 손의 위치를 화살표 방향으로 내리면서 흘러내리는 소리를 표현할 수 있습니다. 방금 배운 흘러내리는 소리를 잘 기억하고 경기민요 훨훨이를 들으며 시김새를 찾아보세요.
후이야 훨훨 후이야 훨훨 후이야 소리는 새 쫓는 소리 후이야 훨훨.
시김새인 떠는소리, 꺾는소리, 평으로내는 소리, 흘러내리는 소리를 잘 기억해서 음악을 한층 구성지고 흥겹게 표현해 보세요.